행사 엠씨 준비로그.
제가 한 달에 한 번 꼭 하는 관리가 있어요. 바로 속눈썹 펌이에요. 잘 올라갔죠? 엠씨 대본 뽑으러 왔어요. 카드만 꽂으면 끝. 라떼는 피씨방에서 뽑았는데 세상 좋아짐. 큐카드 만들 준비물 사러 왔어요. 악! 생각보다 커! 작은 건 없대요. 어케 들고 가지? 방패 같고 그래요. 막 웅장해짐.
힘들었잖아. 한잔해.
준비물을 소개합니다. 대본, 카드링, 하드보드지. 시작하려고 들여다봤는데 생각해보니까 가위가 없는 거임. 다시 제대로 온 김에 대본 연습했어요. 의원님들 오신다고 해서 의 발음에 특히 신경 썼어요.
잘할 수 있겠죠.
네일샵 순간이동.
완전 앙금녀 되어버렸.
피부과 왔어요. 좁쌀 압출받고 꿀잠 잤은. 지역 축제라 지역 공부도 좀 하고요. 필기도 했는데 부끄러워서 가렸어요. 엠씨 준비하면서 느낀 건요, 결국 답은 연습이더라고요. 일하면서 틈틈이 연습하고 동료들에게 조언도 듣고 열심히 준비했어요. 이제 남은 행사들도 있으니까 다시 연습하러 가볼게요. 바이!